그동안 시간 끌기라는 비판을 받아온 영풍 석포제련소의 조업정지 백이십 일 처분에 대한 청문이 오늘 경북도청에서 열렸습니다.
경상북도는 이르면 이달 안에 조업정지 백이십 일을 그대로 확정할지 말지를 결정합니다. 엄지원 기자입니다.
영풍 석포제련소 임원과 법률대리인이 경상북도 청문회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난 사월 환경부 기동 단속 결과 빗물 저장 이중 옹벽조에 별도 배관을 설치해 폐수를 배출한 행위가 적발돼 석 달 삼십 일에 조업정지를 사전 통지받자 영풍 측이 곧장 반론권을 신청한 건데 실제 청문이 열리기까지는 넉 달이 걸렸습니다. 영풍 측은 조업정지로 겪게 되는 기술적 어려움과 지역경제 타격 등을 강조하며 조업정지 일수 감경과 이행시기 유예를 경상북도에 피력했습니다. 이제 남은 건 경상북도의 처분 결정입니다. 경상북도는 영풍의 소명이 담긴 청문 조서와 청문 주재관의 의견서를 검토해서 백이십 일 조업정지 처분을 그대로 확정할지 말지를 결정합니다. 과징금 대체는 관련법상 불가능합니다. 이르면 이달 안으로 늦어도 다음 달까지는 결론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청문회 앞서 도청 앞에서는 조업정지 찬성과 반대를 주장하는 양측의 집회가 동시에 열렸습니다. 환경단체와 낙동강 하류 주민들로 구성된 공동대책위는 경상북도의 조업정지 처분 확정을,
오십 년간 영풍이 거의 범죄 행위에 가까운 이제 영업 어, 활동을 해왔다는 게 어, 객관적으로 밝혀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본적인 해결을 위한 어, 단안들을 내려라.
제련소가 있는 봉화 석포면 주민들로 구성된 현안 대책위는 주민 생존권 사수를 외쳤습니다.
조업 정지가 만약에 이루어지면은 지역에 이제 우선적으로 참 직장을 갖고 있는 분들이나 상업을 하시는 분들아 모든 분들이 여기에 대한 직접적인 경제적인 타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지역에 막 그 말살을 가져오는.
백이십 일 조업정지 확정과 감경, 그 어느 쪽이라도 지역사회에 미치는 여파가 막대한 만큼 경상북도의 최종 결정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엄지연입니다.